감사합니다.
몇 시 기차야?
아, 58분. 한 20분 남았어.
금방이네. 아, 맞다. 나 아까 인터넷 달았어, 오전에.
아, 진짜?
응. 혼자 또 뻘짓했잖아.
왜?
설치 기사가 너무 불친절한 거야. 기사 아저씨가 인터넷선 연결하려고 베란다 나가서 설치를 하는데 엄마가 준 선인장이랑 화분 세워놓은 걸 말도 안 하고 번쩍 들어서 자기가 막 옮기는 거야. 아니, 물어는 볼 수 있잖아. 그럼 내가 옮겨줬을 텐데.
아,
왜? 무슨 일 있어?
아니야, 얘기해.
응. 아무튼 그래서 물 한 잔 주려고 한 거 옆에 약간 세게 툭 내려놓고 방 안에 있는데 한 20분, 30분 지나니까 끝난 것 같더라. 설치 기사가 끝났다고 집에서 나가는데 갑자기 그 생각이 드는 거야. 나 이사 올 때 크롬캐스트 화면 뒤에 꽂아놨었거든. 영화 폰이랑 연결해서 보려고 산 거. 근데 TV랑 인터넷 연결하면서 설치 기사가 그거 보고 몰래 뽑아갔으면 어떡하지? 그 생각이 들더라. 아니 그냥 그 설치 기사가 나가자마자 이 새끼가 내 걸 훔쳐갔을 거란 생각이 들어. 저런 불친절한 사람은 뭔가 있을 거다. 아니나 달라? TV 뒤를 봤는데 내 거 크롬캐스트 꽂아놓은 게 사라진 거야. 와, 도둑놈의 새끼, 도둑놈의 새끼 하면서 막 겁나 열받아서 씩씩대고 있는데 아빠한테 전화가 오길래 아빠한테 얘기를 했지. 인터넷 기사가 내 TV에 꽂혀있던 크롬캐스트 가져갔다고. 근데 아빠는 계속 그냥 잘 찾아보래. 아니 뭘 찾아봐. 설치 기사가 가져간 게 확실한데. <laughs> 아니 화가 나는 것도 화가 나는 건데 너무 어이가 없고 황당한 거야. 아니 뭐 훔쳐갈 게 없어서 뭐 그런 걸 훔쳐가지? 그것도 아주 당당하게? <laughs> 여보세요? 뭐야, 내 말 듣고 있어?
아, 뭐 저런 여자가 다 있냐?
어? 왜?
아니, 내가 김밥 하나 포장해서 먹는데 노숙자인가 봐. 내가 잠깐 옆에 냅뒀거든? 근데 내 걸 그냥 집어먹는 거야, 말도 없이.
어?
아, 진짜 불쌍한 사람 두고 욕하는 거 아닌데. 아, 열받네.
헐.
아니야. 불쌍한 사람이니까.
내려가야겠다. 배고팠는데.
아, 왜? 이제 기차에서 먹어도 되잖아. 하나 더 사가. 아, 뭐야, 진짜 이상한 사람이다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자기야! 여보세요?
어, 어. 그래서 어떻게 됐어?
뭐가?
설치기사가 자기 거 훔쳐간 거였어?
아니, 내 방 안에 있던데? <laughs>